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로 모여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과 교회와 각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각 가정의 대소사를 주께서 친히 만지시고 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민재 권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출국한 가정 하나님 기억하시사 사랑하는 새 자녀와 그리고 아내가 잘 적응할 수 있는 시간들 허락하여 주옵소서. 조병배 집사님 놓고 기도합니다. 하루하루가 감사가 되게 하시고 하루하루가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나라 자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 딤플 치료 잘 마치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건강한 가정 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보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원이 근성사성 재활점검 이제 점점 좋아져 한 주씩 건너뛰며 재활훈련 받는다고 하는데 속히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시고 근심할 일보다 감사할 일이 많게 하여 주옵소서. 김영균 집사님 7월 4일 검사 후에 척수혈관 기형에 대한 검사 전까지 건강관리 중입니다. 하나님 재차 검사할 때 깨끗하게 건강하게 회복된 모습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경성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간경화 치료 중인데 시간 시간을 감사로 바꾸게 하시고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조성동 권사님 딸 민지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가정에 본이 되는 권사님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정 모두가 믿음의 가정 되게 하시며 특별히 민지가 외롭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 혜린이가 시흥에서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병원 방문한 일, 그리고 시흥에서의 적응도 잘 되게 하시고 모쪼록 본인이 선택하고 결정한 일 하나님이 불러주신 줄 믿사오니 더 나은 더 좋은 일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문정란 성도 주중학습 프로그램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이들을 만나고 엄마들을 만나고 있는데 복음전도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박순환 집사님 가정에 우리 하중이 군입대하고 지금 군생활 중인데 잘 적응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꼭 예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만나고 돌아오게 하시고 예수 믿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민족의 사춘기 잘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현기가 좋은 계획을 가지고 내년을 준비합니다. 남은 시간들 잘 보내게 하시고 후회 없는 젊은 그 시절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경 집사님 어머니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노년의 근심이 서로에게 되지 않고 노년의 좋은 추억들만 남을 수 있도록 어머님의 건강 지켜주시고 우리 지경호 집사님과 그 가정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사업에 어려움이 없도록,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그리고 지금 흠이 있는 것들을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최소연 청년과 어머니를 놓고 기도합니다. 회복의 결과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사오니 점점점 좋아지는 모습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다영, 우리 김은실 집사님 남동생의 큰딸입니다. 위에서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좋아진다는 이야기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새신자 예정자들을 놓고 그리고 등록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정민, 정수정, 윤영애, 김예영, 조대호, 권행한, 권윤지, 그리고 하나님이 예배하신 사람들 이곳에 보내시사 올 한 해 우리가 주일 예배가 더 많은 이들이 같이 예배드리게 하시고 수요일도 그리고 금요일도 함께 모여 기도할 때마다 주님 은혜로 젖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까먹고 하나님께 구하지 못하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사오니 믿음으로 구하게 하시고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이제 5월입니다. 초하루 새벽 기도회를 시작으로 또 다시 5월을 시작해 봅니다. 4월의 묵은 때도 깨끗이 지워주시고 5월의 시작을 우리가 건강하게 시작하게 하시고 다가올 새날을 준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21장 말씀부터 21장 28절에서 31절까지. 오늘은 예배 끝나고 우리 꽃꽂이 정리를 좀 해야 돼서 그냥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마칠게요. 주기도문하고 마치고요. 정리하는 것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빨리 정리하고 내일 새벽이라 좀 일찍 가서 주무셔야 한 명이라도 더 나올 것 같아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말씀이 되고요. 36페이지 보시면 있습니다. 21장 28절에서 31절 찾으셨나요? 네, 같이 28절에서 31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은 조금 짧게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해야 할 일들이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 나눌게요. 어차피 해야 할 일들. 오늘 본문 보면서 어떤 생각 드셨나요? 한번 한 절씩 다시 한번 봐볼게요.
같이 읽어봅니다. 28절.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뭐 했다는 거죠? 아빠겠죠? 아마도 아빠가 첫째 보고 야, 오늘 포도원에 일이 많으니까 너 가서 좀 일 좀 해 라고 했대요. 그랬더니 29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말은 대답은 했는데 안 갔다는 얘기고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 30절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이와 같이 말하네. 그와 같이 말했다는 건 뭐죠? 포도원에 일이 많은데 너 가서 좀 일 좀 해 라고 했다는 거. 그러자 실소이다. 이것도 참 대단해요. 안 해요. 아들도 이렇게 말하는 애들이 있을까? 안 해요, 나. 그랬다가 뉘우치고 갔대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둘째예요? 첫째예요? 그래도 그나마 갔으니까. 사실은 그래서 요즘 챗 GPT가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 본문을 넣어봤어요. 본문을 그림으로 그려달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그려놨어요. 누가 큰 아들인지 작은 아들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두 아들이 있고 하나는 후회하고 갔고 하나는 가겠습니다 그러고 안 갔다 그러고 있는데 표정을 되게 재밌게 그려놨어요. 근데 조금 좀 조심스러운 게 맥장을 하다가 이걸로 했는데 왜 그러는지 몰라도 눈동자를 안 그려놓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다른 그림 못 쓰고 이걸로 썼는데 제 생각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두 놈 다 말을 사실은 안 들은 거죠. 실제로 가서 일했기 때문에 그건 일을 했기 때문에 아버지 말을 들었다고 하지만 아버지는 둘에게 둘 다 마음을 상했겠죠. 이놈이든 저놈이든. 사실은 말하고 가는 놈이 제일 좋은 건데 말하고 안 갔고 말 안 하고 갔고 그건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결국엔 둘 다 아버지 뜻에 합하진 않은 거죠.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들은 누굴까요? 그러면 큰아들, 작은 아들? 아니요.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는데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그건 무슨 말이죠? 그 대답한 놈도 대답을 안 한 사람도 상관없이 듣고 있는 너희보다 차라리 세리와 창녀가 낫다라고 얘기하는. 그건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 말엔 틀렸다는 얘기죠. 너희들 대답이. 둘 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맞다는 거죠. 사실은 순종, 부종, 복종이란 단어를 제가 가끔 얘기해요. 복종, 부종, 순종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복종은 군대 용어. 내가 싫어도 해야 되는 의무사항. 그걸 복종이라고 부릅니다. 부종은요?
내가 싫은 것을 안 하는데 대신 내가 좋아하는 게 시킨 사람이 좋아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그 사람이 시키는 건 다 하고 싶어요. 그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 그 사람이 시키는 일이 어렵던 싫던 힘들던 가여운 일이던 상관없이 그 일을 다 하고 싶은 게 부종이에요. 복종은 내가 너무 하기 싫어도 해야 돼요. 너무 하고 싶어도 그 사람이 시킨 일이 아니면 안 하는 게 복종이에요. 근데 순종은 여기에 걸려 있어요. 뭐냐면 내가 하기 싫으면 수단과 방법이 없는 핑계를 대가면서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시키는 게 내 마음에 합할 때 하는 게 사실은 성경에 말하는 순종의 어원이 됩니다. 예를 들자면 그런 건데, 그래서 이 표현을 할 때 항상 그 표현을 쓰는데, 애들이 공부를 할 때 갑자기 애들이 공부를 시작해요. 그렇게 공부하라고 그래도 안 하다가 애들이 왜 공부를 시작할까요? 자기들이 해야 될 거라고 느꼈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느끼고서 지금은 당장 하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 여기면 애들이 공부를 시작하거든요. 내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하고 싶어서 할 때 그거를 성경에서 원래 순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하나님께 우리가 뜻을 받들어 산다는 얘기는 순종보다는 부종이 좋은다는 거죠. 그리고 그거보다는 오히려 더 긍정적인 건 복종이죠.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그냥 하나님이 다 좋아서 하면 좋겠는데 그런 사람은 많지 않거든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는 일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이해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일에 대해서는 이렇게 구분이 돼요. 첫 번째는 의무적인 일들이 있어요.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아유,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냥 누워만 있어도 누가 따박따박 200만 원, 300만 원 갖다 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요. 내가 일을 안 하면 돈을 못 버는 게 세상의 공식이에요. 의무인데요. 어느 시점에 내가 성인이 됐다면 내가 돈을 벌어야 되고요. 내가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필요에 의한 일이 있어요. 당연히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때그때 필요해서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아프면요, 참지 말고 병원 가야 돼요. 힘들고 귀찮은데 몸은 너무 무거운데 병원에 가야 빨리 나요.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해야 될 일들도 있는 거죠. 근데 이러한 일이 있어요. 하고픈 일들도 있죠. 여러분이 다니시는 직장은 어떠신가요? 의무적이신가요? 필요에 의한 건가요? 하고픈 건가요?
사실은 제일 좋은 건 하고픈 일이 되는 게 제일 좋죠. 근데 대다수의 우리의 직장은 하고퍼서 하는 게 아니죠. 돈을 벌어야 되니까 가는 거고요. 그리고 아버지니까 가 있는 거고 어머니니까 가 있고 돈을 벌어야 된다는 그 의무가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의무적인 일이든 필요한 일이든 하고픈 일이든 퍼센트로 따지자면 우리가 하는 일의 비중은 하고픈 일이 많을까요? 의무적인 게 많을까요? 필요한 일이 많을까요? 하고픈 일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다 의무적으로나 필요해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풀에 지칠 때가 많죠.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차피 해야 할 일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건 같이 읽어. 첫째, 누군가 해야 할 일이면 내가 하자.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군생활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좀 해봤는데요. 제가 그 군대 우리 이성호 집사님하고 최권사님만 아실 텐데 제가 일빵빵으로 갔어요. 소총수로 갔어요. 소총수로. 군대에는 보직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예수 믿는 사람이기도 하고 신학생이기도 하는데 대학교 3학년 때 너무 상처를 받아갖고 제가 교회 가기 싫어서 그 훈련소 때 불교 법당에 다녔거든요. 열심히 매주 6주 동안 법당에 가서 난 예수 안 믿는 사람 척하느라고 막 그랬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일빵빵으로 해서 갔는데 처음에 갔는데 어우, 이 군생활 이렇게 해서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 40명 정도가 이렇게 쭉 있는데 그 중에 보직이 결정되지 않은 아이들 한 30명을 모아놓더라고요. 그러고서 당일날 도착한 당일날 밤 8시에 도착했는데 선임하사라고 하사관 하나가 와서 손 들라고 그러더라고요. 컴퓨터 치는 놈 손 들어. 나가서 이발해본 애 손 들어. 뭐 이런 식으로 손을 들게 해요. 그러면 이제 손 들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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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뭐 이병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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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가서 하는데 어떻게든 살아야겠다 싶어서 처음에 행정병, 인사과에서 행정병을 뽑는다고 컴퓨터 만져보는 손 들어 그러더라고요. 제가 96년에 갔거든요. 그때가 컴퓨터 1.52에서 2.0 넘어갈 때예요. 도스 1.5에서 1.52에서 2.0 넘어갈 때. 그러니까 컴퓨터 뭐 다 뻔해요. 그냥 장평 조절만 하고 타이핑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딱 손 들었어요. 저희 집에 컴퓨터도 있고. 그래서 갔더니만 애국가를 쳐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타자는 안 쳐봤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이게 치는 법은 알겠는데 못 치겠는 거예요. 이게 버벌 떨면서 했는데 결국엔 쫓겨났죠. 그래갖고 다시 왔어요. 다시 쭈르르 왔고 뭐 하는 놈 손들어, 뭐 하는 놈 손들어. 그런데 사실은 그 사이가 한 일주일 정도가 돼요. 그렇게 데려가는 기간이. 그래서 그 기간 동안 결정이 안 되면 이제 소총수라고 경비병을 해야 돼요. 마지막에 다가오는데 그동안 이제 벌벌벌 떨다 결국에 이제 좀 군종병이 됐어요. 마지막에 이제 군종하사가 와갖고 여기 예수 믿는 놈 손 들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안 들었어요. 난 그거 싫어서 안 하려고 딱 그랬는데 여기 신학교 다니는 놈 있으면 손 들어 그러더라고요. 두 명이 들었어요. 근데 신학원이 있었고 제가 신학교였어요. 신학원 말고 신학교 너 나와. 그래서 군종병이 됐는데 그 일주일 동안 무슨 경험이냐면 첫 번째 경험이 골프병이었어요. 거기가 저희가 계룡대에 있었거든요. 계룡대 골프장 정말 좋아요. 그 일주일 동안 골프병 옆에서 시다 역할, 골프 공 줍는 거. 죽어라 하고 치고 가요. 새벽 6시부터 해서 한 7시, 8시까지 한 사람만 몇 개를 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하루에 한 300개, 400개를 다 치고 간 걸 제가 다 주워서 흙 묻은 건 닦고 그래서 다 넣어놓는 일. 그걸 한 일주일 했어요. 근데 저는 뭐 그렇다 치지만 그 형이 참 불쌍하더라고요. 그 형이 골프 프로였던 것 같아요. 아마추어라고 그러더라고요. 본인이 아마추어인데 그냥 정말로 불쌍해요. 그 장군들 오면 아침에 계속 그 자세 잡아주는 거. 그거 계속 그것만 한 시간 하다가 연신하다 가는 거예요. 그게 그분 평생 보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일주일이 돼서 드디어 저는 군종병원에 갔어요. 근데 군종병원을 갔는데 저희 내무반에 그 쓰레기 청소하는 병사가 있었어요. 이게 다 병사들 맡긴 게 돈 안 쓰려고. 근데 그 친구가 하나는 트럭 운전이었고 한 친구는 뒤에서 요즘도 차 타고 가면서 이렇게 내려서 쓰레기 줍는 거 있잖아요. 그걸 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일이 서투니까 하다가 이게 돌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거기 빨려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병 때 거기 빨려 들어가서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하필이면 그 쓰레기 수거장까지 가는 그 뭐라고 그러죠? 그 트럭 뒤에 실는 거 있죠? 그거를 교회 앞에다 놨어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쌓이면 그럼 갖다 버리고 그랬는데 이제 그 친구가 거기서 그 작업을 하다가 그 일을 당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소위 민원이라는 것이 들어간다고 해서 그 치워라. 그렇게 쌓아놓고 하지 말고 이게 이 친구가 그렇게 했더니 얘가 꽉꽉 눌러서 좀 더 많이 담아서 가야 되니까 그걸 애들 보고 밟으라고 그런 거예요. 이렇게 계속 늦는 동안. 이게 이제 밟는 동안 발이 하나 꼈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돈 거죠. 그리고 들어가서 그 수레 한 바퀴 몇 바퀴 돌면서 그냥 들어갔는데 문제는 그 다음인데 군종병 중에 한 놈이 저거 정리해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불교든 천주교든 기독교든 한 놈이 나와서 저거 정리하는 거야. 와, 이제 누가 해야 되나. 당연히 이제 저죠 뭐. 제가 말단이니까. 이제 그걸 정리하는데 어떻게 정리하냐면 그 쓰레기통 안에 들어가서 분리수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화장실 것도 있었고 음식물도 있고 뭐 그냥 부대에서 나온 거 거기 다 쌓여 있으니까. 그러면 거길 들어가서 하는데 와, 처음엔 딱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냄새가 너무너무 역해서 못 들어가겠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적응력이 참 대단하더라고요. 어차피 해야 될 일이니까. 그리고 남들이 안 하니까 내가 하자 그러고 들어갔는데 일주일 동안 청소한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거기를. 들어가서 이제 쓰레기 봉지를 줘요. 저한테 아침에 출근하면 그 부대 그 푸대자루 있죠. 그 뭐라 그러나 뭐 그 음식물 버릴 때 그 푸대자루 한 열 몇 개를 줘요. 그러면 하루 종일 저 하는 일은 그거예요. 근데 잘 씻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그리고 그것도 입고 자다가 또 나와서 또 청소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한 일주일 만에 깨끗이 잘 정리하고 나왔어요. 근데 그러고 한 2, 3일 지나니까 해볼만 하더라고요. 또 그것도. 그래서 그때 그게 정리됐던 기억이 있어요. 군대가 그걸 바꿔놓더라고요. 지금 만일 저보고 가서 하라면 결사 반대하겠죠. 그걸 왜 내가 해라고. 근데 그때 하나 배운 게 있었어요. 이거였어요. 누군가 해야 할 일이면 어차피 꼭 해야 된다면 그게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교회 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매 반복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어차피 해야 할 일인데요. 그 일이 눈에 보이시는 분이 먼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도적인 사람이 바로 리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하기로 했으면 최선을 다하자. 이게 두 번째. 어차피 하는 거니까. 근데 하다 보니까 짜증은 또 나거든요. 아, 이걸 진짜 내가 계속 해야 되나? 근데 그 일 중에 제가 개척하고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그 전도였어요. 여기 안희영 권사님한테 얘기했나? 우리 최승별 권사님한테 얘기했나? 제가 전도를 하려고 전도용품을 신청을 했더니 감리교 본부에서 전도용품을 많이 보내줬어요. 근데 7월에 부채를 보내줬어요. 부채. 근데 부채를 2,000개를 보내줬어요. 근데 제가 그때는 되게 단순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올해 다 보내야겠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사실 썩는 것도 아닌데 다음에 여름에 해도 되는데 근데 7월쯤 됐는데 그걸 쌓아놓을 데가 없다고 이게 참 문제가 있어요. 쌓아놔도 되는 건데 그걸 쌓아놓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들고 뛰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뛰었냐면 너무 무거우니까 한 번에 못 들어요. 이게 부채가 무게가 꽤 되잖아. 그러니까 신창 아파트 돌리려고 결심을 했는데 490개를 다 들고 못 돌겠더라고. 그래서 소분을 했죠. 우리 지금 7개 들고 나가듯이 이렇게 소분을 해놓고 이제 하나씩 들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역시 단순했죠. 7월에 얼마나 더워요. 그냥 너무 단순하게 그냥 이거 얼마 뭐 그늘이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7시간인가 걸린 것 같아요. 혼자. 이제 교회 와서 가져가고 가져가고. 근데 반 정도 돌렸나? 와, 꾀가 나는 거예요. 이제 도저히 못하겠다. 이제 <laughs> 도저히 못 걷겠고 온몸이 더 범벅이 돼갖고 어떻게 하나 그러는데 이게 화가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욕하면서 돌렸어요. 저 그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한테 욕을 못하니까 하나님한테 욕하는 거지. 내가 이러라고 개척했습니까? 이게 전도입니까? 이걸 못 알아줘서 나한테 이 고생을 지금 막. 그러고서 그냥 투덜투덜대면서, 근데 원칙대로 또 다 해야 된다고 안 붙인 데 없어 다 붙이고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저녁에 와서 딱 끝나고 와서 강단 앞에서 막 짜증을 내면서 기도를 했어요. 진짜 오랜만에 소리 질러가면서 통성으로 막 기도하고 진짜 못됐다고 <laughs> 당신 막 그러고서. 근데 그 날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나 봐요. 그 전에 전도하고는 좀 달리. 그래서 다음날 새벽에 됐는데 아실 분 아시는데 최영범이라는 청년이 왔어요. 새벽에. 그래갖고 왜 왔냐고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며칠을 나왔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laughs> 청년이 왜 새벽 예배를 나와 무섭게. 그래서 물어봤더니 지구촌 교회 다니는 청년인데 어떤 멍청한 목사가 부채를 붙이고 갔더래요. 근데 보니까 100만 명 전도운동 써있더래요. 부채가 그때 그 한창 감리교 본부에서 운동하는 게 100만 명 전도였거든요. 근데 주소를 보니까 신창아파트 2층 써있더래요. 그래서 야, 이거 이단인가? 이거 뭐 미친 사람인가 싶었대요. 거기서 전도해서 어떻게 100만 명을 채울 생각을 하나? 이게 얘 생각엔 단순하게 그 생각을 했다. 해서 도대체 어떤 사람 이단이 들어왔나 싶어서 한번 보러 왔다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그날 말씀이 들렸나 봐요. 그러고서 며칠 있더니 목사님 밥 좀 먹자. 그래서 시골 밥상에서 밥을 먹었어요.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 얘기했더니 그 친구가 그러면 죄송한데 제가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시작이 돼서 그 친구가 전도해서 태호라는 청년이 왔었고, 그래서 세 명이 새벽 전도가 시작됐었거든요. 어떤 일을 하던 그게 누구의 눈에 띄냐도 되게 중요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뭔가 하기로 시작했다면 그게 하나님 눈에 여러분 띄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단지 어차피 내가 할 거니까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최선이라는 단어가 뭔지. 조금 불평하셔도 괜찮아요. 조금 좀 짜증내도 상관없어요. 그 정도 못 받아줄 하나님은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일이 최선인가. 뭐 한두 집 빠지는 것까지도 봐주셨을 것 같아요. 근데 490세대를 7시간에 거쳐서 돌리고 있었던 내 모습을 저 위에서 계속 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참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하는 일에 혹여 꼭 해야 될 일이라면 그 일을 짜증내시더라도 그 순간만큼은 최선을 여러분이 다하시길 바랍니다. 최선이 나를 풍요롭게 하기 때문이죠. 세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이왕 하기로 했으니 즐겁게 하자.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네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결국 해야 할 일이니 미루지 말고 지금 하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차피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 일이 나중이 되지 않고 지금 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조금 불편한 게 하나 있어요, 솔직히. 그게 뭐냐면 꼭 설거지가 끝나고 다 끝나면 그 설거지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우리 요즘은 최신품을 다 해주는데 꼭 보면 개수대 그거는 꼭 놔두고 가세요. 일부러 그건 내일이라고 맡겨놓으시는 것 마냥 모든 사람들이 항상 <laughs> 맡기고 가요. 그래서 항상 그건 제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고 있어요. 어느 순간에 누군가 버려주나? 한번 보고 있는데 아마 안 보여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버리실 때 한 번쯤 한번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할 때 지금 이제 설교했기 때문에 <laughs> 하지 마시고 어차피 할 거면 설거지 하실 땐 한번 즐겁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차피 해야 할 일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해야 할 일을 해내는 사람이 하고 싶은 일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원칙은 그렇더라고요. 의무를 다하는 사람에게 권리를 주시지 권리를 줘도 되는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본은 해야 할 일, 어차피 할 일이라면 그 일을 내가 최선 다해 즐거움으로 감당하는 이에게, 특별히 지금 하는 이에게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이 한 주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어차피 해야 한다면 지금 최선을 다해 즐겁게 하게 하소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소서. 그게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잠시 머물며 고민해 봅니다. 예배 드려야 되나? 기도해야 되나? 말씀 봐야 되나? 아유, 또 직장 이렇게 또 가야 되나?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의무적인 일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며 의무적인 일들, 직장생활하며 의무적인 일들, 가정에서도 의무적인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의무적인 어차피 해야 할 일이 내게 보였다면 내가 먼저 남들보다 먼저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이왕 할 거 최선을 다해 하시고 이왕 할 거 즐겁게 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였다면 나중에 해야지 라고 미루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말하고 안 간 사람이나 말하지 않고 간 사람이나 똑같은 사람이라고 예수님은 말합니다. 우리는 말하고 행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